겨울이면 새하얀 눈과 스키가 생각나시죠? 혹시 지난번 제주 설원 승마 영상을 보셨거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눈 위에서도 승마가 가능하다는 사실은 잘 아시겠죠? 그래도 겨울엔 스키도 생각난다고요? 승마장에서도 스키가 가능하다는 사실! 처음엔 저도 개썰매인가 했어요. 가까이 올수록 뭔가 특이한 광경이? 알고 보니 말이 끄는 스키를 타고 있는 거예요. 말은 눈 위를 걷거나 달릴 때 쓰는 전용 편자를 끼고 고급 기승자 및 스키 숙련자가 함께 고난이도 설원 승마를 해내는군요. 그리고 조금 더 눈이 쌓이고 이 팀들이 조금 더 호흡을 맞춰줘 보다 조화롭게 설원 승마, 아니 승마 스키를 해내고만 해요. 혹시 스키를 조금 더 더 잘 타게 되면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? 자, 여러분들 승마를 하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단체 야외 기승입니다. 두 번째, 유소년 승마단 훈련을 받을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승마장에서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대마장에서 수준별로 고급 훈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다섯 번째는 역시나 회원 간의 교류와 친목입니다. 여섯 번째는 장애물 훈련과 대회가 개최된다는 거죠. 일곱 번째는 승마장마다 다르긴 하지만 승마대회가 개최되고 거기에 따라서 출전을 할 수가 있죠. 여덟 번째는 역시나 각종 유소년 승마대회가 있다는 겁니다. 아홉 번째는 쉬는 타임에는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대망의 열 번째는 말 배경으로 한 커플 또는 가족 사진 촬영도 가능하다는 거죠. 실제로 승마를 매개로 서로 경쟁을 하기도 하고 서로 돕기도 하면서 이렇게 가족처럼 친해지는 일이 가능하답니다.
여러분들도 이런 승마를 한번 경험해 보고 싶지 않으세요?